안녕하세요. 박용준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Windows Server 2008에 대한 학습을 위한 전반적인 개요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강좌는요, Windows Server 2008입니다. Windows Server 2008이고요. 실제로 보여드리는 버전은 Service Pack 두 번째 버전이 포함된 건데요. 그래서 현재까지 마이크로소프트의 운영체 중에서 가장 향상된 버전은 Windows Server 2008 Release 2 버전이에요. 근데 Release 2 버전 같은 경우 64비트, 64비트 전용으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강의를 했을 때는 제가 Windows Server 2008 기준 버전 32비트 버전을 기준으로 강의를 진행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공부할 내용은 Windows 서버를 설치하는 방법. 일반적으로 Windows XP, Windows 2003, Windows 2003 R2, Windows Vista, Windows 7과 같은 일반적인 운영체제를 설치를 할 수 있으면 기본적으로 Windows Server 2008도 설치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그 첫 번째 내용이 항상 설치를 저는 강의의 첫 번째를 둡니다. 그래서 개발을 공부한다면 개발 환경 구축, 운영체제를 공부한다면 운영체제에 대한 설치, 또는 이미 설치된 상태라면 설치 과정을 여러분들이 참고용으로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항상 공부하는 게 사용자 관리 부분입니다. 사용자, 계정 만드는 거죠. 기본적으로 한번 하나의 한 명의 사용자만 로그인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계정을 나눠준다는 개념이죠. 여러분들이 서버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서버 관리자라면 특정한 사원, 특정한 학생들한테 계정을 나눠줘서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쓰게 한다든가, 아니면 비싼 서버 자원의 일부분을 사용할 수 있게 한다든가 등등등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사용자 관리 부분이죠. 그 다음에 그 사용자에 대해서 제가 두 번, 세 번째로 다뤄드리는 단어는 다른 말로 그냥 NTFS 파일 시스템의 여러 가지 기능들인데요. 보안, 압축, 암호화, 디스크 할당량 관리 등등을 공부할 거고요. 그래서 특정한 사용자를 만들고 사용자 입주 공간을 만드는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그 내용을 로컬의 보안, 랜 환경에서 그래서 이제 로컬 공유라고 하죠. 로컬 공유라고 하는 거고요. 참고적으로 제가 Windows Server 2008을 강의를 진행하는데 제 강의 중에 Windows Server 2003 강의가 있습니다. 이 내용하고 동일한 구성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로컬 공유 다음에 웹 공유, 웹사이트 구축하는 거, 웹 공유, 또는 Windows 서버에 있는 IIS라는 웹 서버를 관리해주는 관점이고요. 그 다음에 역시 제 강의의 특징은 그 Active Directory 과정은 빠져 있습니다. 어찌 보면 Windows Server 2008의 기능이 아니지만 관리 기능이라기 그 전반적인 기능이 아니라요. 어떻게 보면 일반적으로 사용자 입장, 처음에 Windows Server 2008을 학습하는 입장이라든가 아니면 뭐 웹 개발자를 위한 Windows Server 2008 과정으로 보셔도 된다는 거죠. 간단하게 이런 내용들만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FTP 서버를 어떻게 구축하느냐. 그래서 웹서버 구축 및 관리 또는 FTP 서버 구축을 어떻게 하느냐. 뭐 일곱 번째, 여러분들 실제 고정 IP 환경에 그 Windows Server 2008 라이센스가 있는 서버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DNS 서버 구축해서 여러 개의 도메인을 여러분들 서버에서 구축할 수 있느냐, 이런 내용에 대해서 관리해 줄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서버를 원격에다 두고 원격 관리란 단어, 뭐 다른 말로 터미널 서비스 또는 원격 데스크톱 연결이란 개념을 사용해서 원격 관리 기능을 학습을 하겠죠. 이런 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학습을 해보자는 거죠. 다음에 뭐 또는 미디어 서버 관리, 미디어 서버를 통해서 그 동영상 같은 경우를 뭐 웹사이트를 통해서 공유해 줄 수 있고 또는 미디어 서버라는 걸 통해서 관리해 줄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10번째, 백업 및 복원인데요. 참고적으로 전 full 백업밖에 안 돼요. 어떻게 보면 간단한 백업 또는 부분 백업이 안 되고 그 시스템 상태 데이터 백업하고 그 full 백업만 Windows Server 2008을 지원해 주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보면 제가 강의할 때 데모로 진행하기 좀 힘들겠고요. 그냥 말로만 이제 해서 끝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백업 및 복원이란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기타 제가 Windows Server 2003 강의 시간에는 이메일 관리도 메일 서버 구축하는 것도 했었는데요. 그 Windows Server 2008에는 기본적으로 메일 서버 기능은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Exchange 서버라는 또 다른 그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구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따로 Windows Server 2008에서는 지원해주지 않기 때문에 메일 서버 구축 과정은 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메일 서버를 구축한다면 반드시 뭐를 사용해야 된다? 뭐 Exchange 서버라든가 다른 상용 그 메일 서버를 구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10개 정도의 주제를 가지고 Windows Server 2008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간단한 기능이지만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이고요. 여러분들이 서버 관리자가 된다고 한다든가 아니면 개발자가 된다든가 했을 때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정도까지만 저는 강의를 진행합니다. 만약에 실제 현업에서 서버 관리를 한다면 현재 제 강의 정도 플러스 뭐 Active Directory 과정이라든가 Exchange 서버 구축 과정 같은 경우를 더 학습을 진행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강의는 진행하지 않지만 어쨌든 Windows Server 2008을 시작하는 뭐 과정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굳이 제 강의에 대해서 제목을 붙이자면 뭐 제 항상 좋아하는 단어인 처음 시작하는 거, 쉽게 배우는 뭐 Windows Server 2008로 강의 제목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같이 간단하게 몇 시간 안 되는 과정이지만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Windows Server 2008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따라하기식 또는 따라하기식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고 아, 저렇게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Windows Server 2008하고 친해지도록 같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